보물 창고. 보물 창고면 템 많이 쓸 수 있는 빌드를 하는 게 낫겠지. <laughs> 자, 출발은 망했어요. 오! 오! 그가 왔다. 그의 이름 홍승채. 작년 몇 살인지 모름. 어이 어이. 만약 여기서 갑바 하나 더 나온다? 그럼 리조포트 가겠습니다. 느낌이 왔어. 이거는 홍승채야. 여기서 이제 삼십오 퍼센트인데 라칸이랑 신짜오, 다리우스 이렇게만 나오면 돼. 오, 지금 무조건 홍승채 가라는 법 없거든. 이렇게 가다가 선봉대로 꺾을 수도 있어. 그럼 칼을 영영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캡 합시다. 정리하면서 합시다. 줄게 임팩트. 진 두 마리가 한 번에 flex 해버리기. 안멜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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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뭐야. 미쳤다.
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이지.
미쳤는데? 쇼진 두 개 할게요 그냥. 이렇게 쇼진 주고 여기 루난까지. 만약 얘 이성되면은 얘 갈아가지고 쇼진 쇼진 루난 해가지고 룰루 캐리로 가자. 이게 템이 갈라져가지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지금. 템이 갈, 갈라져가지고. 근데 여기서 또 니코 나오면 또 괜찮아. 니코 나오면 애쉬도 삼성 찍고 룰루도 삼성 찍고. 템이 조금 그래. 좀 기다릴 걸 그랬나? 여기서 템 다 나오네. 제발 제발. 아! 아씨 이걸 지냐? 이거 이겼어야 되는데. 주검을 먹으면, 이거 먹으면 카르마 붙어버리거든. 그러니까 그냥 데캡이나 쇼진 먹자. 쇼진 먹자. 이거 쇼진. 애쉬 쌍쇼진 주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다. 나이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쌍쇼진. 이겼죠? 한번 보냈고. 내 미래는 제이스 삼성이야. 진이 아니라 제이스 삼성. 제이스 삼성은 애쉬 삼성이야. 어, 진은 너무 멀고.
아니 너무 로봇을 못 죽인다 이거. 이게 템이 안 예뻐가지고. 오케이, 그래도 룰루가 캐리하네. 다행이다. 이겼죠 이거. 이분 일 등이고 여기 만나는 순서대로 죽을 거야. 아, 못 잡, 못 죽였어. 무조건 죽였어야 했는데. 근데 여기를 절대 못 이겨. 아니야, 절대란 없나? 이길 수도 있어. 제이스 삼성 찍히면 모르겠다. 덧발 있어가지고. 돌릴게요. 제발. 아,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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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배치 안 옮기길 잘했다.
희망을 가지세요.
오, 룰루 이성. 와, 룰루, 룰루 미쳤는데? 오, 룰루 미쳤어. 룰루 미쳤어. 룰루 미쳤어, 님들. 룰루 미쳤어. 이걸 이기네? 룰루 미쳤는데? 지렸다. 여기 룰루, 룰루만 살려주면 돼. 여기. 서풍만 안 맞으면 되거든, 룰루가. 무한변이라 지금 변이 무한이거든. 이렇게 갖고 사신비까지 맞출 수 있을까 내가? 이거 사신비, 이거 사선목 빼버리고 사신비 맞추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돌려보자 일단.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신비. 신비술사 이거 사신비 맞추면은 내가 이길 수도 있어. 어, 진이, 진이 먼저, 벨코즈 먼저. 오케이, 벨코즈 잡았고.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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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졌다. 너무 크게 지는데?
생명을 놓으소서.
오, 쉣. 다음 턴에 소라카 나와야 돼. 소라카, 소라카 없나? 소라카 없네. 명언. 이거 먹고 모데카이저 빼도 되거든요. 모데카이저랑 제발 소라카 맞다.
사십비 내면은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
희망을 가지세요.
그거 내가 못 이기면 족버그야 진짜. 게임 잘못 만든 거야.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와, 봐. 역시 사십비가 맞아. 와, 선생님.
이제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샀어야 되는데. 지금 배치가 이게 좋거든요. 왜냐면 애쉬가 최대한 많은 적한테 맞춰야 되는데 최대한 많이 맞추죠. <clears throat>
희망을 가지세요.
오케이, 변이.
수호생.
오케이, 애쉬궁 좋았고 변이, 애쉬궁, 변이. 나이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신드라 너무, 아씨, 아, 신드라래. 아이, 룰루 너무 좋아. <laughs> 아, 네, 여기. 아, 붙었다. 씨발, 좆됐는데? 좆됐어요. 아, 좆됐다. <clears throat> 일단은 소라카가 만약에 룰루한테 궁 붙잖아? 그러면 나 망해. 진짜 나락이야, 그러면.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어, 뭐야, 잠시만. 카르메가 삼성? 카르메가 삼성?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조, 조, 조렸는데? 지렸는데? 카르메 삼성? 아, 이것도 해라 너. 배치는 지금 되게 좋아. 배치 그냥 완벽해.
수호생. 생명을 내리소서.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룰루, 룰루 편이, 룰루 편이, 룰루 편이, 룰루 편이, 룰루 편이, 룰루 편이, 편이. 아, 일 등 슈발. 에헤, 에헤, 에헤. 아, 좋아. 아, 오늘 게임 미쳤다. 왜 이렇게 잘 되냐? 아, 진짜. 아, 씨발.